아, 소시지가 가기 싫은가 봐요.
태우가 가기 싫은가 보네.
아,
나한테 왜 그래?
어때요? 완전 20대 같지 않아요?
너무 까불랑까불랑거렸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대박.
하고 해줘야 된다고. 빨리 빨리 빨리.
아우 정신 사나워.
우리 제작진의
아, 소시지가 가기 싫은가 봐요.
태우가 가기 싫은가 보네.
아,
나한테 왜 그래?
그거?
내가 왜 그딴 말 내지?
그니까.
왜 분위기 타서 잘 말하더라.
오늘은 명대사 안 쳐주나?
상민이 이거는 왜 안 담아줘?
응?
왜 안 덜어줘?
뭘?
알아서 먹어라. 나 이제 고기도 안 썰 거야.
이제 쓸 일이 없어.
너가 썰어.
아니, 우리 이제 썰 일이 없다고. 이제 햇반 먹어야 되잖아, 우리.
다들 쌤은 좀 어때?
너무 좋아.
너 혼났잖아.
조용히 해.
왜?
살짝 범생이 이미지로 나가야 된단 말이야.
너가 하이라이트 해야 되는데 너무난 게.
혼자 해 좀.
뭐했는데 숙제를 안 한 거야 아니면?
응, 안 해갔어.
처음이야 아니면?
맨날.
약간 네가 잘못했네.
한 3번.
안 한 거야 못 한 거야?
못한 거야.
싸치지 마.
못 한 거면 어쩔 수 없어.
그러니까 그만큼 열심히 해야지.
그래, 좀 열심히 좀 해.
그러니까 니 진짜.
너 좀 심각해.
아니야, 열심히 잘하고 있어. 네, 좀만 더 하면 될 것 같아.
한 4배만? 피디님이 나보고 관리하래.
얼굴 관리? 그러니까 그 방송에 잘 나야 되니까.
아니, 예.
그러니까 비주얼 담당이니까.
이거 무조건 쓰이겠다 이거는.
그럼 나한테 너무 그거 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비주얼 담당이니까 <laughs> 그런 건 줄 알았지.
얼굴
내가 왜?
이상민이 뭔가 스타성이 있나 봐.
응? 슈퍼스타?
스타성.
아, 스타성. 여자분에서 누가 제일 열심히 해?
뭐를?
공부. 나한테 물어보길래 수진이가 열심히 한다 했잖아.
누가 제일 안 하는 것 같아? 살짝 간당간당하다.
왜?
공부 잘해 보이지 않아?
생각보다 잘 어울리는데?
연세대 같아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기다리고 기다리던 고등학교 졸업식입니다. 화장하려고 엄청 일어났는데 시간이 4시 46분이에요. 짠! 이렇게 화장을 다 했고요. 어때요? 완전 20대 같지 않아요? 저 이제 무려 20대라고요. 20대.
와, 20대다. 슬리핑. 완벽해. 현재 시각 8시고요. 공대 여신 이민희 씨. 어떻게 된 일이죠? 공대 여신 이민희 씨? <laughs> 잠을 못 잤다고 합니다. 오늘 제 졸업식이에요. 공대 여신이. 아, 맞다. 제가 작곡을 하나 했거든요. 공대 여신 이민희.
조용히 하세요.
너무너무 귀여워. 시간 카메라 배터리 낭비. 오늘 화장이 너무 잘 됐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사진 좀 찍어볼게요. 아, 너무 까불랑까불랑거렸다. 다시 해야겠다. 오늘 <laughs> 하나, 둘, 셋. 졸업 축하해. Good.
졸업생 여러분들
누가 꽂히게? 여기 이거.
앞쪽으로 이동하세요. 자리에 착석 부탁드릴게요.
뭐? 아, 뭐? 저도 브이로그 찍고 있어요. 이 친구는 저희 반 부반장이었던 친구고요. 이 친구도 저희 반 부반장이었던 친구입니다. <laughs> 전학 가서 야무지게 학생회도 했다고요.
2023학년도 제113회 숙명여자고등학교 졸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.
박수 안 쳐.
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. 3학년 10반 유서연, 3학년 11반 이윤리, 3학년 12반.
저 이제 고졸이에요. 중졸 아니고.
진짜 타고난 꾼이란 거야.
안녕하세요.
민이 왔어.
이게 뭐예요?
수진이 말 안 하겠네?
저 잘 거예요.
야, 자기 전 하나만 확인하고 가자. 미니 그 214번까지 문제 풀었니? 미니 오늘 취침 예정일까 혹시?
네.
아, 아니 <laughs> 체크 시간.
아니, 오늘은 기를 쓰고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 이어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.
안 잔다면서 차에서. 60쪽 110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. 이것도 조금 난이도가 있을 수 있어요.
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 먹고. 해야 되나? 근데 이상하게 수진이는 깨면 꼭 때리더라고 자기를.
아니, 깨야 되는데 안 깨는 거예요.
그래서 승질을 내더라고. 자꾸 잘 때마다. 처음에는 뭐가 이해가 많이 안 되나 싶었는데 새벽에 눈을 감고 있더라고. 선생님 어제 그저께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. 3월 모의고사.
아, 네.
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. 목표 등급 어때, 수학?
2는 나올 것 같고.
<laughs> 그치?
1컷이 낮다고 했으니까 진짜 운이 좋다면 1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.
2는 하늘이 좀 도와야 돼. 왜냐, 목표를 2로 잡고 선생님이 2에 대한 보상을 줄게. 2랑 3을 나눠서. 수진이는 근거 없는 자신감으로 몇 등급 정도 나올 것 같아? 아, 선생님 생각에 수진이는 목표를 3등급으로 잡으면 일단 좋을 것 같고, 대략 한 끼에 한 4만 원, 5만 원 정도 어떤 레스토랑이라도 데려다 줄게. 오케이?
저 뭐야? 사회 천재 아니야?
오, 표정 관리 잘하는데 뿌듯하면서.
저는 다 1컷 찍고 싶거든요.
3월에는 최대한 1등급을 만들어주고 싶어.
어떤 생각이 드냐면 많이 불안했어요.
네.
지금 이렇게 세게 얘기하는 이유는 딱 하나야. 우리는 젖잘싸가 되면 안 되거든.